자, 사십구 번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와 지엑스라는 두 개의 함수가 나오고요. 두 개를 곱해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 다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얼마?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죠? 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영보다 작은 지점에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그리네요. 얘를 그려. 여기가 삼이 되겠죠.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이를 그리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을 거예요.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 어, 일이 되겠네요. 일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라는 함수를 봅시다. 자, 지엑스라는 함수 역시 이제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a보다 작은 범위에서 자, 이엑스라는 일 차 함수로 그려지고, 그 다음 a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자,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그려져요. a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어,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일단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 a와 a를 대입하면 값이 어때? 다르죠. 그래서 지엑스라는 요 함수는 어디에서만 불연속이야? 어, 일단 a에서만 불연속이에요. 자, 근데 에프엑스라는 함수도 연속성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영에서만 불연속입니다. 자, 그러면 F는 영에서만 불연속, G는 A에서만 불연속인데, 자, 두 개를 뭐해서? 어, 곱해서 연속이 된다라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 값을 과연 어떻게 찾을까 이거야. 자, 에프엑스는 영에서만 불연속, 얘는 A에서만 불연속입니다. 그러면 크게 두 개로 나눠야 돼. 뭐냐면은 얘가 영에서 불연속이죠. 근데 지엑스는 A에서만 불연속이야. 그럼 A가 만약 뭐가 된다면, 그치, 영이 된다면 얘도 영에서 불연속이고 얘도 영에서 불연속이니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돼서 직접 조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때는 F도 영에서 불연속, 자, G도 영에서 불연속이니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돼서 에프엑스, 지엑스의 연속성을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자, 영에서의 함수값입니다. 영에서의 함수값 에프 영 곱하기 지 영이죠. 자, 에프 영이 얼마냐? 자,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이 나오고요. 지 영은 얼마냐? 지금 우리 A가 영일 때 하는 거야. 여기 영 집어넣고 생각을 합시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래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영에서의 우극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에프엑스 영에서의 우극한은 얼마? 이고요. 자, 지엑스 영에서의 우극한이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럼 얼마? 마이너스 일 나와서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영에서의 좌극한입니다. 자, 영에서의 좌극한을 조사하면, 자, 얘는 영에서의 좌극한 삼이 되는 거고, 자, 지 영에서의 좌극한은 여기다 영 집어넣어야 되니까 영이 돼서 어? 이 세 개의 값이 다릅니다. 자, 따라서 A가 영일 때 어, 주어진 곱해진 함수는 연속이 될 수가 없구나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는 A가 뭐가 아닐 때, 어, 영이 아닐 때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여기 다시 A로 집어넣어 줄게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케이스는 A가 영이 아닙니다. 그러면 얘는 영에서 불연속이고 얘는 A에서 불연속인데, 자, 두 개의 불연속 위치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보세요. 얘가 영에서만 불연속이야. 근데 영과 A가 지금 달라. 이 말은 A에서는 뭐라는 뜻일까요? 연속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얘는 A에서만 불연속이에요. 그럼 반대로 A랑 영이 지금 다른 상황에서 하고 있으니까 영에서는 연속일 거예요. 자, 하나는 연속이고 하나는 불연속인데 결과적으로 뭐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연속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이거야. 자, 첫 번째 우리 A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얘는 a에서 불연속입니다. 그쵸? 지엑스는 a에서 불연속인데 f는 a에서 연속입니다. 어? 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뭐가 되려면? 연속이 되려면 에프에이가 뭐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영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함수가 영이 되려면 영이 되는 지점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그쵸? 얘가 영 되려면은 a는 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에프엑스는 영에서 불연속이었잖아? 그럼 영에서 연속성을 조사할 거예요. 얘가 영에서 불연속인데 얘는 영에서 연속입니다. 그럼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지 영이 영이 되는지까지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A가 일이에요. A가 일입니다. 그럼 지 영이 영인지 확인해 볼게. 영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일보다 작을 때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 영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만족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만족하는 A 값은 음, 일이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